이 음식 하나 때문에 치매에 걸렸습니다. 75세 박 할아버지가 매일 드셨던 건 바로 이거였어요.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햄버거? 라면? 아니에요. 바로 흰 쌀밥이었습니다. 뭐라고? 밥이 나쁘다고? 네, 맞아요. 흰 쌀밥만 계속 드시면 뇌가 굶어 죽어요. 하지만 오늘 공개할 10가지 음식만 드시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이 음식들을 6개월 먹은 80세 할머니의 뇌 MRI를 보고 의사가 한 말이 뭔지 아세요? 혹시 나이를 잘못 말씀하신 건 아니죠? 이건 50대 뇌인데요. 지금부터 그 10가지 음식 순서대로 공개합니다. 단 마지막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해요. 놓치면 앞에 9개도 소용없어요. 10위부터 역순으로 갑니다. 준비되셨나요? 10위 브로콜리입니다. 또 브로콜리야? 하지만 이유가 있어요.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이 뇌의 독소를 빼내거든요. 하루 한 송이면 뇌 독소 80% 제거돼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조리법이에요. 끓이면 효과 제로. 찜으로 드세요. 3분만 쪄도 충분해요. 9위 블루베리예요. 작은 열매 하나가 뇌세포 100만 개를 살려요. 미국에서 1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매일 블루베리 한 줌 드신 분들의 치매 발병률이 76% 낮았어요. 신선한 게 없으면 냉동도 괜찮아요. 오히려 영양소가 더 많을 수도 있거든요. 8위 견과류입니다. 특히 호두. 호두 모양이 뇌와 비슷한 건 우연이 아니에요. 호두의 오메가3가 뇌신경을 강화해줘요. 하루 7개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아몬드, 땅콩도 좋지만 가공된 건 피하세요. 소금, 설탕 범벅이면 오히려 뇌에 독이에요. 7위 등푸른 생선이에요. 고등어, 삼치, 연어. 일주일에 3번만 드셔도 뇌 나이가 5년 젊어져요. 그런데 꼭 구워 드세요. 튀기면 좋은 기름이 나쁜 기름으로 변해요. 간단히 소금구이가 최고예요. 6위 계란입니다. 특히 노른자. 콜레스테롤 때문에 흰자만 드세요? 완전히 잘못된 상식이에요. 노른자의 콜린이 기억력을 만드는 핵심 성분이거든요. 하루 2개까지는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뇌 건강에는 필수예요. 5위 아보카도예요. 비싸서 자주 못 먹겠어요. 하지만 이걸 들으면 생각이 바뀌실 거예요. 아보카도 하나가 뇌혈관을 하루 종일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토스트에 발라 드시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3배 높아져요. 4위 녹차입니다.
커피 대신 녹차로 바꾸세요. 녹차의 테아닌이 뇌파를 안정시키고 카테킨이 뇌염증을 막아줘요. 하루 석 잔, 식사 30분 후에 드시면 완벽해요. 너무 진하게 우리면 잠 못 자니까 적당히 드세요. 3위 토마토예요. 방울토마토도 좋고 토마토 주스도 좋아요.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뇌세포를 산화로부터 지켜줘요. 신기한 건 익힌 토마토가 생것보다 더 좋다는 거예요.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프 모두 훌륭한 뇌 음식이에요. 2위 다크 초콜릿입니다. 초콜릿이 뇌에 좋다고? 맞아요. 단 카카오 함량 70% 이상이어야 해요. 다크 초콜릿의 플라보노이드가 뇌혈류를 30% 증가시켜요. 하루 한 조각 오후 3시경에 드시면 집중력도 올라가고 뇌도 건강해져요. 이제 1위 발표합니다. 뇌 건강 최고의 음식 1위는 바로 물입니다. 뭐? 물이라고 실망하셨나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뇌의 80%가 물이에요. 2%만 부족해도 기억력이 20% 떨어져요. 하루 8잔, 이것만 지켜도 치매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이건 필수예요. 밤새 탈수된 뇌를 깨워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10가지 음식에 절대 천적이 있어요. 바로 설탕입니다. 설탕 하나가 이 모든 걸 무너뜨려요. 특히 액상과당, 인공감미료는 뇌를 직접 공격해요. 콜라 한 캔에 각설탕 10개가 들어있다는 거 아시죠? 그거 마시는 순간 여러분의 뇌세포 10만 개가 죽어요. 또 하나, 트랜스지방이에요. 마가린, 쇼트닝, 튀긴 음식 이런 건 뇌혈관을 막아버려요. 그럼 뭘 먹고 살라는 거야? 걱정 마세요. 간단한 원칙 하나만 지키면 돼요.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드세요. 가공할수록 뇌에는 독이에요. 실제 성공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릴게요. 77세 김 할머니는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어요. 하지만 이 10가지 음식으로 식단을 바꾸고 6개월 후 재검사에서 정상 판정을 받으셨어요. 의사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기적이에요. 이런 경우는 처음 봅니다. 기적이 아니에요. 과학이에요. 하버드 의대 20년 연구에서도 증명됐어요. 이런 식단을 유지한 사람들의 뇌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평균 11년 젊었어요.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부터요. 첫 주는 물부터 시작하세요. 하루 8잔 이것부터요.
둘째 주에는 견과류 추가, 셋째 주에는 등푸른 생선. 이렇게 하나씩 늘려가세요. 한 번에 다 바꾸려다 포기하는 것보다 하나씩 천천히 바꾸는 게 성공 비결이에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 음식들을 드시면서 가족과 함께 대화하며 드세요. 혼자 먹는 최고급 음식보다 가족과 함께 먹는 소박한 음식이 뇌에는 더 좋아요. 왜냐하면 행복한 감정이 뇌를 가장 건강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90일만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이 모두 달라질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뇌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90일 뇌 건강식단 도전 이라고 써주시면 제가 응원 메시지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